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네, 오늘은 좀 영상이 늦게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은 이제 니어프로토콜 이제 물리신 분들 꼭 보세요라는 구조 영상 찍어드립니다. 자, 혹시 내가 신규 상장 코인에 뭐에 휩쓸린 듯 들어가가지고 크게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좀 반드시 좀 반성하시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현재 시점 업비트 기준으로는 지지선이 나오지 않지만 자, 우리 바이낸스 기준으로 자, 어디 구간을 좀 지지선으로 잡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 어디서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게 좋을 것인가, 혹은 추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자, 기술적인 구간에서 면밀하게 좀 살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모든 분들 수익과 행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뭐 업비트에서 지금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이 상장되자마자 당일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차익 실현 빵 크게 떨어지는 그런 코인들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이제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먼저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 업비트에도 같이 이번에 상장이 됐습니다. 어제. 네, 자, 보시면 자, 65,000원에서 지금 10,000원까지 거의 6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여기가 시가고요. 여기가 고가고 여기가 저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하방 경직, 뭔가 매도세는 약해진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만, 저는 이게 현재가 기준 마이너스 30% 정도 추가적인 조정 가져갈 수 있다. 저는 이제 9,000원까지는 하방이 조금 열려 있을 수 있다 라는 좀 의견을 좀 남겨드리고 싶은데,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 자, 니어라는 이제 코인이, 자, 지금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 이제 과거 이제 바이낸스에서 상장된 가격이 1.5달러였는데 이게 18달러까지 1000%가 넘게 일단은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8월 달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만에 1000%의 시세가 이미 분출되고 이 추세 상단에서 차익 실현이 강하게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면은 자, 매기가 강하게 유입된 캔들의 저가 라인, 자, 이 구간, 자, 6달러거든요. 그러면은 자, 지금 가격이 9.7달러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 더 빠졌다가 이 고래가 들어온, 매기가 들어온 이 가격을 주요한 지지 구간으로 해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 들어올 시나리오도 우리 염두를 해야 된다는 관점에서 자, 지금 이제 9.7달러 가격대를 지나고 있는데 사실 밑으로 하방은 네, 우리 바이낸스 기준으로 6달러 수준이 네, 좀 가장 강력한 네, 우리 맥이 유입된 시점 이후에 지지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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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해준 도지코인으로 따지면 거의 뭐 190원, 네, 이 구간 강력한 지지 구간 여기만 오면은 우리 머스크 형님께서 테슬라 도지코인으로 사게 해줄까? 이런 말하면서 그냥 네, 주가 부양시키는 네, 그런 강력한 지지 구간이 자, 네, 우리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은 자, 6달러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 대비 거의 마이너스 30% 정도는 좀 하방으로 열려 있을 수 있는데 하방 마이너스 30% 빠졌을 때가 매수 기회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역대급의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매기가 들어왔고 여기서 털고 나갔는지는 예, 지켜봐야겠죠, 결과적으로는. 근데 한 번 더 빠져서 매수하기 좋은 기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시 한번 다섯 번째 저점을 다지고 여기서 튀어 오를 때는 네, 정말 밑으로 손절 짧게 잡는 거 대비해서 위로는 큰 상승 파동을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일단은 뭐 한두 달 정도 우리 상장된 이후에 자, 9,000원 정도까지는 니어 프로토콜이 여기 저가 깨면서 낙폭 가져가는지를 체킹하시고 9,000원 이탈 안 하면, 즉 우리 뭐 달러로 기준으로는 자, 일단은 뭐 6달러, 네, 6달러 이탈 안 하면, 자, 일단은 뭐 우리나라는 이제 김치 프로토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글로벌 가격과 지금 시세 차이가 좀 납니다. 자, 아까 봤죠? 10달러가 안 합니다. 10달러를 이제 환율 계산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네, 뭐 자, 12,000원은 아닌데, 예, 지금 환율이 네, 1,200원은 아니기 때문에 1,200원에 근접은 하지만 아까 9.7 몇 달러였죠. 근데 이거를 환율 계산하면은 자, 12,000원은 아닌데 지금 이제 12,000원이 넘어간다는 거는 글로벌 시세와 5% 이상 예, 우리나라가 조금 더 김치 프리미엄 지금 붙어 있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런 김치 프리미엄도 좀 빠지고, 네, 좀 가격 조정 더 거쳐서 기간 조정 끝나고, 네, 뭐 물량 매집도 바닥에서 다시 하고 나면은 아까 이제 바이낸스 차트에서도 봤지만, 자, 이렇게 차트 볼게요. 자, 이 구간에서의 기술적 반등, 네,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자, 미보유자분들은 자, 6달러, 8달러 이 하단까지 빠지는 과정, 그리고 저점을 다지고 반등하는 그 타이밍에 대한 부분을 잘 잡으셔야 되겠다라는 이야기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고점에 물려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그냥 갖고 계시면 이거 탈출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 9,000원 부분까지 빠져서 어디서 저점 만들어질지 모르지만 자, 마이너스 30% 조정받은 저점에서 저점 안 깨고 여기서 거래대금 유입되면서 네, 반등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 타이밍을 잘 잡아가지고 네, 추가 매수 대응하시고 그 다음 상승 구간에서의 청산 기회를 좀 노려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견해를 밝혀드리고, 자, 이게 지금 65,000원까지 일단은 폭발했기 때문에 9,000원까지 빠진다면 자, 65,000원에서 9,000원 정도 하면은 7만, 네, 대략적으로 이제 뭐 3,000원 정도가 되겠죠. 그럼 나중에 이제 여기와 만들어지는 저가 사이에서 뭔가의 매기 이슈가 불거지면 저는 이제 한 4만원 정도 선까지는 네, 뭐 35,000원 정도 선까지는 중장기 관점에서 좀 시세 분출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하면 안 되는 구간에서 공략해가지고 잘못 물리신 분들도 네, 좀 지켜보시다가 네, 좀 빠졌다. 그리고 네, 우리 아까 살펴봤던 바이낸스 기준으로도 다섯 번째 바닥을 딱 다지는 이 추가 매수하기 좋은 구간 6달러, 8달러 구간까지 조정받고 여기서 반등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면은 네, 우리 니어 프로토콜도 네, 이 상승 구간에서의 조금 더 빠른 청산 혹은 수익권 청산 기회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오늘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니어 프로토콜 종목처럼 업비트 상장되는 코인들 굉장히 큰 시세가 당일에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 이런 것도 투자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데 이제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자, 업비트 상장될 때 내가 바닥에 사가지고 이거를 고가에 잘 털고 나오는 것도 네, 어떻게 보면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요즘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네, 뭐 정보는 내일 이제 방송에서 네, 영상으로 좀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진행해 주시고 내일 올려드릴 네, 정보도 놓치지 말고 네, 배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